자, 이제 오 번 문제입니다. 오 번 문제는 이 차식 에프엑스. 자, 여기 보이죠? 이 에프엑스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실수 A의 값 또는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라는 질문인데, 우선 일 번. 일 번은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다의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 됐어? 어, 그러면 일 번 같은 경우는 이차 함수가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잖아. 이런 식으로 아래로 볼록이면 영보다 크다의 해가 무조건 존재하게 되는 거지. 그죠? 그러므로 영보다 크다가 존재 안 하려면 얘잖아. 그지? 어. 포물선이 위로 볼록이고 X축과 안 만나거나 접하면 되는 거지. 에이, 그래 안 그래? 그죠? 그래서 일 번 정답은 대가리 A 더하기 삼 있잖아. 최고차 계수가 음수에다가 X축과 안 만나거나 접하면 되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거지. 됐죠? 그래서 판별식을 써주면 반공식 쓸게요. 반제곱 빼기 에이씨 해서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는 거지. 그래서 에이제곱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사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이 차 부등식을 풀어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사, 일, 짠 해서 마사하고 일이니까 A는 마이너스 사보다 작거나 같거나 A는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지. 그런데 위로 볼록인 그래프가 돼야 되기 때문에 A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아야 되는 거지.
됐죠? 그래서 요걸 다 같이 만족하려면 누가 돼? 다 같이 만족하려면 그렇지. 정답은 A는 마이너스 사보다 작거나 같다. 됐죠? 어, 일 번은 정답을 이렇게 내시면 되고, 이 번, 이 번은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의 해가 단 한 개다. 자, 그 말은 무슨 말이야? 포물선이 이렇게 생겨야 되는 거지. 음. 됐어? 어. X축과 접하고 아래로 볼록이어야 여기 접점 있지? 어. 이 알파만 해가 되는 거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알파 한 개. 됐죠? 따라서 최고차 계수는 양수가 되어야 되고, 그리고 X축과 접해야 하니까 판별식이 제로다. 됐죠? 그럼 판별식이 반제곱 빼기 에이씨 해서 얘가 제로가 되지? 어, 그래서 a제곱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사는 제로 해서 a 값을 구해주면 a는 마이너스 사 또는 일이 되는데 a가 마이너스 삼보다 커야 되잖아, 여기. 그죠? 최고차 계수 양수 a가 마이너스 삼보다 커야 되니까 정답은 짠! 어, 일밖에 안 되는 거지. 됐죠? 그래서 일 번 정답, 이 번 정답 이렇게 해결하시면 됩니다. 됐죠? 자, 이제 육 번 문제입니다. 육 번 문제는 x에 관한 이 차 부등식, 이 이 차 부등식의 해가 알파보다 크고 베타보다 작을 때 베타 빼기 알파가 삼보다 작거나 같다를 만족하는 실수 m의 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라는 질문이야. 됐어? 어, 베타가 알파보다 크니까 베타 빼기 알파는 양수다. 그죠? 어, 그래서 이놈은 그냥 양변 제곱해도 된다. 그지? 그래서 베타 빼기 알파의 제곱은 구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거지. 됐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조심해서 신경 써야 되는 게 이 차 부등식의 해가 알파보다 크고 베타보다 작다 하고 나왔으니까 포물선이 이렇게 그려져야 되는 거지.
됐죠? 그래서 X축하고 두 점에서 만나야 돼. 그러므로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거를 쓰지 않으면 정답이 틀려. 와우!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판별식 써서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해서 서로 다른 두 실근. 그러므로 m에 m 빼기 팔이 영보다 크다니까 m은 영보다 작거나 팔보다 커야 된다 해서 이 식을 반드시 체크해 두고 가야 돼. 어, 됐죠? 조심하셔야 돼. 뭐 무작정 쓰시면 안 돼. 어, 그리고 알파와 베타는 이 차 부등식에서 알파와 베타는 바로 이 차 방정식의 근을 의미하니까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써서 이놈을 풀어주면 되는 거지. 됐죠? 이 말이죠? 그죠? 어, 그래서 두 근의 합은 m이니까 m제곱이고 두 근의 곱은 이엠이니까 마이너스 팔 엠, 구 데리고 오면 어우, 이렇게 해서 m에 대한 이 차 부등식을 얻는 거지. 해를 구하시면 돼요. 이렇게. 따라서 마이너스 일 이상 구 이하. 됐지? 그래서 좋다고 요걸 답이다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야. 여기 앞에 또 있잖아. 됐지? 어, 요거 두 개 같이 매치해서 써줘야 되는 거지. 됐죠? 따라서 최종적인 정답은 마이너스 일 이상 영 미만 또는 팔보다 크고 구보다 작거나 같다. 땅! 피니시! 됐죠? 어, 최종적인 정답은 이렇게 마 일 이상 영 미만 또는 팔보다 크고 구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해서 답을 내시면 된다. 조심하세요. 판별식. 됐죠?